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김해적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토이박스의 꿈속에서라는 게임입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오, 시작부터 분위기가 남다른데? 플레이어 환경을 선택해주세요. 나중에 변경, 오 뭐야, 나중에도 변경할 수가 있어? 피씨, 키보드, 마우스. 어... 게임패드가 뭐지? 난 키보드 마우스. 오빠, 그거 뭐야? 와, 귀엽다. 대단하네. 나 이런 거 못 만드는걸. 이름 내가 붙여도 돼? 어라, 오빠 어디가? 오빠 기다려봐. 두고 가지 말라고. 나 오랜만에 더빙하는 거라 익숙하지가 않네. 야, 저 곰, 곰돌이 인형 존나 크다 저거. 저게 난가? 자고 있는 게 난가 봐요. 일어나! 오, 뭐야. 뭐야, 게임 잘 만들었다. 뭐야, 개이뻐. 뭐야, 루카. 이상한 꿈, 오빠가 나온 것 같았는데 뭐였더라? 뭐 상관없나? 오빠? 오빠랑 둘이 사는 건가? 루카, 슬슬 아침밥 안 먹으면 지각해. 엄마야? 누구야? 뭐야 저 물음표. 이런, 옷 갈아입고 또 자버렸네? 지금 뭐야? 아니, 옷 갈아입고, 아, 잔 거구나. 나도 그럴 수 있지. 나도 학교 갈 때 늘 그랬어. 옷 갈아입고 금방 피곤해가지고 자더라. 루카, 잠깐 들어가도 되니? 오빠인가? 누구? 어, 오빠구나. 오빠. 아이 참, 안 보러도 잘 일어난다니깐. 아, 일어났다니깐. 아니, 그게 아니라 이 근처에 방울이 없었어? 작은 은색 방울이었는데 어제 잃어버렸거든. 방울? 뭔 방울? 이상하네. 수업 때 쓸 건데 어디다 떨어뜨린 거야? 방울? 오, 깜짝아. 아이씨, 깜짝 놀랐네 저거. 씨, 거울 때문에. 거울이 왜 저렇게 커? 아니, 근데 세이브는 없어 이 게임? 로드가 세이브인가? 아닌데? 세이브 어디다 하지? 폭신폭신한 곰돌이. 학교 가방. 응? 아, 이게 세이브 포인트라고? 아, 그래. 아, 친절하네. 오케이. 어허, 세이브. 귀엽다. 화장, 야, 화장실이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이거 변기 열렸다 닫았다 하는 거 아주 그냥 이 비대인가 이게? 음.
여긴 오빠 방인가? 뭔 방이지? 아, 여기가 오빠 방인가? 오빠의 책장, 오빠의 책장. 저 위에 플스가 있는 것 같은데. 오늘도 날이 화창하네. 음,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어, 가족끼리 다 밥 먹고 있는 거구나. 아, 내가 제일 늦었구만. 자, 오늘 방과 후에 학교 남아있을 거니까 좀 늦게 올 거야. 그러니 조심하렴. 루카, 어젯밤에 네가 빨래 치운다 했으면서 아직도 거기 있잖니? 아, 맞다. 얘 왜 이렇게 덜렁거리냐? 학교 가기 전에 치워두렴. 뭐? 지금 해버리면 금방이잖니. 아니, 근데 엄마한테 뭐 이러고 있네. 잘 먹었습니다. 기, 기다려. 오물오물. 잘 먹었습니다. 쉬는 대신 빨리 가, 빨래 가져가렴. 아, 정말. 자신의 빨래를 들었다. 방으로 가져가야. 어우씨. 야, 빨래가 너무 큰 거 아님? 너 아픔 보이니? 오케이, 내 방에다 갖다 놓읍시다. 얘 공포게임이 아닌가? 공포게임이라 했던 것 같은데. 이제 가면 되나? 야, 학교 늦겠다. 양말 한쪽밖에 없네. 게다가 오빠 거야. 나 참, 양쪽 섞여있어, 섞여있으면 신어버리는데 하는 수 없지. 돌아오면 건네줄까? 오늘 늦게 온다고 했는데. 오빠의 한쪽뿐인 양말. 어, 자동으로 쓸 수 있다고 하네요. 음, 오케이, 오케이. 이제 가볼까라도. 눈은 안 나나. 다녀오겠습니다. 반갑다, 참새야. 이런 건방진 참새들. 감히 나의 인사를. 호시노. 여기 가족이 호시노인가? 호시노네. 곧장 학교로. 공원들이 아직 여기 있는다. 아, 야, 곧장 학교로 가야지. 늦겠는데, 이씨, 뭘 공원이야.
있잖아, 루카. 카미카쿠시 소문 알고 있어. 카미카쿠시? 그게 뭐야? 우리 언니가 들은 건데 언니네 학교에서 얼마 전부터 그렇게 귀신이 데려간 것처럼 사람이 사라진다는 소문. 사람이 사라진다? 방과 후 종소리가 이상할 때 누군가 사라지는 신호라든가. 이상한 종소리라니 어떤 거? 글쎄, 들은 사람은 없으니까 어떤 소린지는 모르, 모르겠대. 어, 그러면 어떻게 알아? 어? 들은 사람은 카미카쿠시로 사라져버린, 카미카쿠시가 도시 이름인가요? 헉, 무섭다 그거. 우리 언니 학교 루카네 오빠도 다니고 있었지? 그러고 보니깐 오빠는 알고 있으려나? 소문 같은 거 관심 없을 텐데. 집에 가면 물어볼게. 다녀왔습니다. 배고프다. 돼지인가? 아니 뭐 집에 오자마자 배고프다. 아, 일단 가방을 갖다 놓고. 자, 안녕 곰돌아. 세이브 좀 할게. 자, 그럼 빨래 정리해야지. 휴. 저녁 먹기 전에 간식. 보통 저녁 밥을 먹고 간식을 먹지 않나요? 참 특이하다. 간식부터 먹네. 왜 안 부른가? 그러고 보니 오빠 늦게 온댔었지? 언제쯤 올까? 헐. 야, 오빠 설마 사라지는 거 아니야? 그럴 것 같은데 뭔가 분위기가? 무슨 말을 하니? 오빠는 지금 경찰이 찾... 어? 오빠는 지금 경찰이 찾고 있잖아? 뭐야, 이미 사라진 거였어? 어? 괜찮아, 학교에서 행방불명됐을 리가 없어. 오늘이야말로 돌아올 거야. 루카도 그렇게 말하고 싶었던 거지? 갑자기 행방불명 오빠가? 아니 그걸 왜 이제 말해요? 어, 왜 태평하게 말하고 있는 거지, 부모님들은? 괜찮아. 설마 뉴스? 일주일 전부터 행방불명이 묘해진 호시노 나나오. 부모님께 늦게 들어온다고 이야기한 것으로 알려졌다. 같은 날 수업 후 교내에 남아 보충을 듣는 모습을 같은 반 학생이 목격했으며 그 후 학교를 나가는 적이 없이 소식이 끊겼다. 경찰은 과거에도 발표되지 않은 비슷한 사건이 있다고 보며 헐. 그럴 수가. 오빠는 사라지지 않았어. 아침에도 같이 밥 먹-, 뭐지 그럼 아침에 그거 환각이었던 건가? 본인만의? 오빠는 원래 실종됐었던 사람인 거고, 뭐, 뭐지 스토리가? 어떻게 된 거야? 빵 먹으면서 오늘 늦게 온다고 평소처럼 나보다 빨리 다 먹고, 난 오빠가 나간 뒤에 집에 나가고, 루카까지 어떻게, 나 어쩌면 좋아. 괜찮아 괜찮아. 루카 옷 갈아입고 오렴. 어떻게 된 거지? 뭐야, 뭔 일이야? 나 옷 갈아입고 옵시다. 어쩌지, 뭔가 이상해. 그럼 아침에 본 오빠는 뭐야? 오빠 행방불명이라니 틀림없이 뭔가 이상해. 오늘 아침 학교 가기 전에도 확실히 봤는걸? 학교에, 학교... 설마 오빠네 학교 소문 정말 카미카쿠시가 일어난 거야? 그러고 보니 오빠가 사라지는 꿈을 꾼 것 같은 그 개 같은 꿈 때문에 사라진 거네. 오빠 어디 간 거야? 뭐야 저거? 어? 어? 거울 색깔 왜? 어 뭐야? 어? 여기 어디요 시방? 찾았다. 누구세요? 누, 누구야? 루카, 너 루카지? 새끼 뭐야? 야야야, 도망가야 되냐? 저기 싫어 오지마. 도망가야 돼. 어디로? 부모님 있는 곳까지? 개 같은 저기 엄마, 엄마 아빠 살려주셈. 엄마 아빠? 곰인형이 됐는데? 엄마 아빠 살려줘. 왜 아무도 없지? 엄마 아빠 어딨어? 설마 저거 엄마 아빠야? 곰인형? 일단 막아. 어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판단. 좋아, 이걸 하면 안 열릴 거야. 오, 야, 부수겠는데? 야, 식칼 같은 거 주변에, 아니, 어떻게, 어떡하라고? 엄마, 아빠? 설마 인형이 됐다든가 그런 건 아니지? 맞는 거, 헐. 기다려. 힉! 우리 형을 어디로 데려간 거야? 형? 아니, 뭔 형? 뜬금없이. 깍! 아파, 이거다! 헐, 헐, 헐. 형은 어딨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너 형 같은 건 나도 모른다고. 뭐야?
머리끄댕이를 잡아당긴 건가? 그런가? 어? 그럼 루카는... 야, 뭐야 저거 곰. 인형이 움직여. 이쪽으로 온다. 어? 으악! 방해하지 마. 오야, 곰이랑 맞짱 뜬다. 뭐야. 개꿀잼. 쟤 도망가야. 자, 누구보다 빠르게. 세이브. 인형이 움직였어. 아, 여기 어디야? 화장실로 가면 어떡해. 여긴 뭐지? 아이씨, 욕실이었어. 어디로 가야 돼? 밖으로 나가면 되나? 어, 뭐야? 어? 인어공주? 뭐야? 어라, 안 움직여. 어째서? 야, 왜 저 뭐냐? 다리가 왜 지느러미가 됨? 이게 뭐야? 인형 같네? 아니, 야, 인어공주 됐다. 뭐야? 어째서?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어, 야, 그 와중에 도망가려는 의지가 있어요? 뭐야, 얘네 같은 편이 아닌가? 싸우는데 막? 그, 그만둬. 저 사람 공격받고 있어. 어떡하지? 야, 이거 설마 도와준다고? 남자를 도와줄 거야. 형, 아, 나 같으면은 일단, 아, 나, 쟤도 못 믿을 것 같은데. 야, 도망가자, 일단. 응차, 응차. 넌 그대로 곰한테 죽어라! 깔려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빨리 도망가야. 그치만 어디로? 돌고래? 오야, 귀엽다. 엄마, 아빠, 오빠. 아, 저기도 저 사람을 구해줬어야 됐나? 야, 나 밖으로 나오니까 돌고래가 됐어. 인형된 거야, 아예? 아이쇼, 발 게임 오버네. 뭔가 그 사람이 이 사람인 것 같은데, 이 지금 앞에 보이는 이 하얀 머리? 어, 둘이 손을 잡고 있는 거 보면은, 아, 이, 히로인이었구나? 야, 내가 오해를 했다, 임마. 아이씨, 쇼발 처음부터, 처음부터를 눌렀네, 모르고. 일단 도와줘. 그 꼬리로 후려쳐, 곰을. 어, 뭐야, 다리 생겼다. 아, 이게 현관이랑 밖이랑 가까워지니까 몸이 변하는 것 같은데, 아닌가? 집에 있으면은 그대로네요. 얼른 도망가자.
뭐야? 혼자 뿌리칠 수 있었으면서 왜 도움을. 근데 밖으로 못 나가지 않나? 어? 그대로네? 어라? 밖, 왠지 위화감이. 일단 어딘가 안전한 곳까지 가야 돼. 너희 뒤. 뛰자! 도망쳐라. 야야야, 어디, 어, 어디로 가라고? 야, 곰돌이가 아주 잘, 자, 아이, 왜 이렇게 자판기가 많아요, 이 동네에? 아, 야, 너 왜 그래? 어? 도망쳐라. 아니, 그거 뛰었다고 좀 뛰었다고 힘드냐? 너 진짜 저질 체력이구나, 아주. 형계, 아. 야, 곰 보이지도 않는다. 이 새끼들 내가 봤을 때 길 잃은 것 같아, 곰들도. 아, 난 도망치긴 했는데 일단 도망친 모양이야. 그치만 공원까지 오는 길 그렇게 안 길 텐데 자판기도 평소엔 그렇게 많이 없고 알고 있는 장소였을 텐데 마치 모르는 장소에 있는 것 같아. 무서워. 너 근데 나랑 같이 있는 건 안 무섭냐? 어... 그치만 집에 인형이 공격했을 때 그건 날 감싸준 거지? 아까 넘어졌을 때도 도와줬고. 그러게. 나한테 약간 적대적인 그건 없는 것 같은데 얘가? 그래서 어쩌면 나쁜 사람이 아닐지도 모르겠다고. 아직은 좀 무서운데 지금 상황이 더 무서운 걸. 혼자 있긴 싫어. 저기 좀 지쳤으니까 쉬지 않을래? 그래. 세이브 못하니? 아, 지갑 두고 나왔어? 어, 어, 세이브다. 반갑다, 야. 근데 이거 세이브 되게 잘 만들었다, 뭔가 시스템. 이렇게 약간 대화하는 형식으로 하는. 연못에 물건을 던지지 맙시다. 오, 저기 달, 달 떴다. 오, 이쁘다. 자, 여기서 뭐 해야 되지? 이건 걸작의 예감이 들어. 저단계? 돌아가면 위험하겠지? 아직은 공원에 있자는 것 같은데, 그럼. 야, 어이, 거기 잘 보라고. 내가 왕년에 철봉을 말이여! 절대 안 보네. 내가 철봉을 좀 쳤는데. 뭐 갈 데가 없는데? 저기 위로 가야 되나? 아, 이 곰돌이, 씨. 곰돌이 트라우마 생기겠다. 나 일로 오면 안 될 것 같은데. 야, 이제 가자.
이야기하자. 그래야 이야기나 하자. 진정됐으니까 저쪽에서 이야기할래? 그래, 뭔 일인지부터 일단 파악을 해야지. 루카, 아까 한 말은 진짜냐? 근데 얘 내 이름을 알고 있는 거 보면은 내 지인 중에 한 명 같은데? 아닌가? 아까? 우리 형을 모른다는 거. 어, 어. 전혀 짐작가는 바가 없어. 너희 형커녕 너조차도 누군지 모르겠는걸? 너랑도 오늘 처음 만났는데? 그런가? 미안. 아, 어. 왜 그래? 이게 생각보다 선선히 믿어줬으니까. 그 깜짝 놀라서. 뭐야, 거짓말이야? 거, 거짓말 아니야. 뭐랄까, 보기보다 솔직한 사람이구나 싶어서. 솔직해? 아, 저, 뭐야? 넌 누구야? 그래, 너 누구야 도대체? 정체를 밝혀. 모르겠어. 이런 미친, 그거 뭐, 그럼 누가 알아 너를? 어? 야, 통성명은 해야지. 어떻게 날 안 거야? 모르겠어. 형이란 건 어떤 사람이야? 모르겠, 이 새끼 다 모르네 아주 그냥. 뇌가 아주 비었구만. 뭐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여기 장난치는 것 같진 않아 보이는데 그럼 진심으로 모르는 건가? 정신 차리니 이 공원에, 이 공원에 쓰러져 있었어. 그때까지의 기억이 없고 내 이름도 어디서 왔는지도. 기억하는 건 나한테 형이 있다는 것, 형이 사라졌다는 것, 그리고 루카, 너에 대한 것, 그것뿐이야. 기억상실증? 하지만 난 너랑 만난 적이 없는데 왜 나를 기억하는 걸까? 이상하네. 야, 그 모자 좀 벗어봐. 네 얼굴 좀 보자. 얼굴이, 얼굴을 모르니까 모르는 거 아니야? 이 공원에서 정신이 들었을 때 내 이름도 형의 얼굴도 아무것도 떠올릴 수 없었어. 그런데 루카에 대한 건 기억이 있었어. 그러니까 형을 데려간 건 루카가 아닌가 하고, 루카가 형을 데려갔으니까 기억하는 건가 싶어서 루카가 있는 곳을 찾았어. 정신을 차렸더니 어떻게 갔는지 모르겠지만 루카 집이 있었고, 하지만 내 착각이었던 모양이야. 미안해. 팔도 잡아당겨서, 아, 팔이었구나. 아까 잡아당긴 게. 난 뭐 머리끄댕이를 잡아당긴 줄 알았어. 그렇구나. 너도 형을 찾고 있었구나. 응? 얼굴도 이름도 기억 못하면 못 찾겠지. 중요한 단서였는데 형에 대한 걸 몰라서 미안해. 하지만 믿어줘서 고마워. 고마워? 그렇게 무서워했으면서 이상한 녀석이네. 네가 더 이상하다. 이, 지금 이 상황에. 아, 심지어 얘 맨발이야? 아이씨, 야, 다리 아팠겠다. 있잖아, 싫다면 됐지만 얼굴 보여주지 않을래? 그래, 야, 왁구 좀 보자. 어떻게 생겼나?
뭐야, 잘생겼는데? 뭐야, 저거 귀야? 그거, 어? 정신을 차리니 이렇게 되어 있었어. 얘도 약간 동물화가 진행된 것 같은데. 와, 근데 진짜 잘생겼다. 약간 나랑 좀 닮지 않았나요? 에헤. 눈에 띄니까 숨기고 있었고. 그러고 보니 아까 나도 갑자기 다리가 돌고래 인형 지느러미 같이 되어서 못 걸었었지? 하지만 지금은 원래 다리로 돌아왔고 아무렇지도 않아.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야옹. 어, 고양이다. 야, 이 고양이 설마 어떤 사람이 동물로 된 거 아니야? 좀 의심을 해봐. 어디선가 본 적이 있는 듯한 고양이가 아니라 호랑이 같은데 약간? 어라? 야, 왜 그래? 야! 아니 뭐 고양이를 보고 갑자기 회상을 해. 다녀왔습니다. 오빠 드디어 집에 왔네. 아, 가정시간 보충이 있었거든. 보충? 가정시간에? 아, 인형 만들고 있었으니까. 오빠 뭐 그런 취향이 있었구나. 어쨌든 보여주면 안 돼? 그렇게 말할 줄 알고 루카한테 줄게 이거. 괜찮아? 야호. 오, 인형 선물로 받았어? 야, 오빠 착하다. 동생한테 인형도 만들어주네. 야, 그래서 하룻밤 거기 잤니? 벤치에서? 얘도 참 진짜 태평하다. 그 상황에서 씨. 오빠 인형, 그렇지. 생각났어. 그 갈색 고양이 옛날에 가지고 있었던 인형이랑 꼭 닮았어. 야, 일어났어? 어, 나 잔 거야? 갑자기 쓰러졌어. 그렇구나. 생각보다 지쳐서 그런 걸까? 민폐를 끼쳤네. 별로. 응? 이 사람 깰 때까지 옆에 있어줬구나. 오, 잠깐. 근데 너 왜 그렇게 앉아있니? 지금 봤는데, 야, 벤치에 무슨 고양이 마냥 앉아있는데? 뭐라? 토라가 없네. 고양이 이름이 토라야? 아까 그 고양이 말이야? 물카를 여기 옮겼더니 사라졌어. 그렇구나. 토라는 있지. 옛날에 내가 좋아하던 고양이 인형이야. 걔 그 인형이랑 똑 닮아서 나도 모르게. 옛날 생각나네. 오빠랑 나랑 항상 다퉜었지. 언젠간 가족끼리 여행을 갔을 때 잃어버려서 결국 못 찾고 크게 울어버렸거든. 갈색 호랑이 무늬라 이름이 토라인 건가? 되게 알기 쉽네. 자, 여기서 토라는 약간 일본어로 호랑이라는 뜻일 거예요, 아마. 네. 이름? 아, 맞다. 그렇지. 이름이 안 떠오르면 불편해. 뭐라고 부르면 돼? 딱히 안 불러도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이름을 지어주자. 약간 흰색 귀를 가졌으니까 백구 어때, 백구? 내가 옛날에 키우던 개 이름인데, 백구. 그래서 얘기하기 힘들지. 그럼 내가 뭔가를 생각해. 어디 보자. 그렇지. 그러면 시로. 시로?
앞으로 널 시로라고 불러도 될까? 시로, 시로. 껄껄. 죄송합니다. 되게 알기 쉽네. 시로가 약간 일본어로 하얀색이라는 뜻일 거예요. <laughs> 이름 존나 대충 지었네 진짜. 그거 무슨 의미로. 좋아. <laughs> 정말 괜찮아? 그러면 이걸로 결정. 앞으로 잘 부탁해 시로. 아까 말이지 오빠 꿈을 꿨어. 얘 근데 참 티엠아이를 많이 한다. 지 얘기만 하는데? <laughs> 야, 시로도 좀 말 좀 하자. 그러냐? 어, 모르는 새 행방불명되어서 난 아침까지 오빠가 있었다는 걸 아는데 집에 돌아와 보니 엄마도 아빠도. 오빠는 계속 행방, 행방불명이라 했잖아. 신문에도 학교에 간 이후에도 행방, 행방이 묘해졌다면서. 어쩌면 오빠네 학교에서 유행하는 카미카쿠시 소문이 진짜인 걸까? 이제 아무것도 모르겠어. 그렇네. 그치만 두 사람이 오빠가 동시에 없어졌으니까 틀림없이 뭔가 이상해. 그러게, 동시에 없어진 거야? 얘는 형이 없어졌고 나는 오빠가 없어졌고. 어. 그리고 나랑 시로가 만났지? 이건 우연이 아니야. 두 사건은 분명 무슨 관계가 있을 거야. 응? 그러니까 같이 찾아보자. 같이? 어, 단서는 없지만 둘이라면 어떻게든 될 거야. 혼자씩, 혼자씩, 혼자씩 찾는 것보다 분명 나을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같이 오빠랑 형을 찾자. 오, 협력, 협력 관계가 되자는 거죠. 어, 알았어. 찾아. 형이랑 루카네 오빠 둘 다. 잘 부탁할게, 루카. 어, 잘 부탁해, 시로. 오, 드디어 이름을 불러줬어. 어, 뭐야, 갑자기 분위기가. 어? 공원이 엄청나졌어. 루카가 자는 동안 여기저기서 모여들었어. 얘는 뭐냐? 개 뜬금없는데? 어쩌지? 포위됐는데? 이 녀석들은 그 곰돌이처럼 저기는 없는 것 같아. 밤새 지켜봤지만 손을 대진 않았거든. 그렇구나, 다행이다. 아니, 그럼 나 정말로 하룻밤 푹 자버린 거야? 그러고 보니 하늘도 밝아졌네. 벌써 점심이 다 됐으려나? 깨워줘도 됐는데. 생각을 못했거든. 아, 어쩐지 멍하니 있네. 집에서 쫓아올 때랑은 딴판이야. 정말 같은 사람이 맞아? 그래서 이제부터 어떻게 할까? 어, 그니깐, 그렇지. 멋대로 움직이고 있는 거 전부 장난감이지? 꿈이나 이상한 나라에 와버린 것 같아.
여기 장난감 세계인 걸까? 어? 아, 그래서 토이박스의 꿈속에서라는 게임인가? 제목이? 장난감 세계 같은데? 아니, 뭐 어쩌다 장난감 세계에 온 거야? 원래 세계로 돌아갈 방법을 찾으려면 오빠가 어딘지 알 수 있을지도 몰라. 확증은 없지만. 오빠랑 얘 형도 여기로 빨려 들어온 거 아님? 하지만 그게 맞다면 돌아갈 수 있고 형이라도 만날 수 있어. 싫어. 그렇네. 무슨 일이든 일단 해보자. 그럼 지금 우리가 해야 하는 건 탐문조사네? 우선 원래 세계로 돌아갈 단서를 찾아야겠다. 여기 장난감들이라면 이야기가 통할지도 몰라. 실험 삼아 이것저것 말을 걸어보거나 조사해보자. 그래. 장난감이한테 말을 걸라니. 뭔 미친 소리야 그게.